요도하열은 요도의 개구부가 음경 끝에 위치하지 않는 남성 선천성 질환이다. 요도 개구부가 음경 끝 바로 아래나 음낭 등 엉뚱한 곳에 비정상적으로 위치하는 것이다. 임신 팔 주에서 십사 주 사이에 이런 문제가 생긴다. 오늘은 요도하열의 증상 및 치료에 관해 알아보자. 요도하열의 유형. 요도하열도 질병의 심한 정도가 다 다르다. 요도의 개구 위치에 따라 다음과 같은 유형으로 구분한다. 원위, 개구부가 음경 위쪽 부분에 있다. 근위, 개구부가 음경의 중간쯤에 있다. 음경 음낭, 개구부가 음경과 음낭이 결합하는 부분에 있다. 치료하지 않고 그냥 두면 소변을 보거나 성관계를 할 때 문제가 생길 수 있다. 요도하열의 원인 및 위험 요인. 요도하열의 원인은 아직 분명하게 밝혀지지 않았지만 대개 유전자와 환경 요인을 발병 원인이라고 본다. 산모와 산모가 먹는 음식, 산모의 약물 복용, 산모가 접한 환경 등이 발병 원인이다. 그리고 다음과 같은 요인도 요도하열 발병에 영향을 미친다. 가족력 유전, 특정 유전자 변이는 남성 생식기 형성에 관여하는 호르몬을 변화시키는 역할을 한다. 산모의 나이, 일부 연구는 만 삼십오 세 이상의 산모에게서 태어난 아기는 저산소증에 걸릴 위험이 더 크다고 밝혔다. 요도하열의 증상. 대부분의 경우 개구부는 음경 중간이나 끝 등 가장 위쪽 아래에 위치한다. 요도하열의 증상은 다음과 같다. 음경 끝 바깥쪽으로 요도가 개방됨, 음경이 아래쪽으로 굽음, 음경 위쪽만 포피로 덮여 음경이 두건을 쓴 것처럼 보일 수 있음. 비정상적인 배뇨. 대부분의 경우 아기가 출생한 직후 요도하열이 있는지 알 수 있다. 대개는 출생 직후 바로 진단하지만 개구 변이가 있으면 진단하기 어려운 경우도 있다. 요도하열 치료. 요도하열 치료는 결함이 있는 것에 따라 다르다. 대부분 수술로 교정한다. 보통 생후 삼 개월에서 삼 년 사이에 이 수술을 받는다. 단계적으로 수술을 하자고 할 수도 있다. 수술 방법은 다음과 같다. 올바른 곳에 개구부 배치하기, 음경 곡률 보정하기, 요도 개구부 주변 피부 수선하기. 피부를 수선하기 위해 포피가 필요할 수도 있기 때문에 의사는 요도하열이 있는 아기는 할례를 하지 말라고 한다. 입원하지 않아도 수술을 받을 수 있다. 그리고 결함으로 인해 성기능, 정액 침착, 소변 보는 것에 문제가 생기지 않으면 수술을 받지 않아도 된다. 방법. 의사는 다른 부위의 포피나 조직으로 요도를 더 길게 만드는 튜브를 만든다.
요도를 음경 끝으로 위치하기 위해서다. 수술 중 의사는 요도에 프로브, 길고 가느다란 기구를 배치하여 새로운 모양을 유지한다. 그리고 보통 이 주 후에 프로브를 제거한다. 이렇게 해도 제대로 교정되지 않으면 다음과 같은 문제가 생긴다. 소변 줄기를 통제하는 것이 어려운 발기 중 음경이 구부러짐, 생식력 감소 음경건 모양으로 인해 심리적인 문제를 겪을 수 있음. 대부분 수술 예후가 좋다. 수술을 받으면 건 모양도 개선된다. 그리고 수술 후에 다시 비뇨기과에 가보는 게 좋다. 만약 어릴 때 수술을 받았다면 청소년기가 되어 다시 병원에 가서 괜찮은지 검진을 받아보는 게 좋다.